모찌는 2살 말티즈 아이인데요. 뇌수두증을 가진 강아지입니다.
밤이고 낮이고 엄청 울었어요.
모찌는 2살 말티즈 아이인데요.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뇌수두증을 가진 강아지입니다.
활발했어요. 활발하고 좀 살이 찌는 거 외에는 특별한 조짐은 안 보였거든요. 근데 갑자기 발작을 해가지고 병원을.
그전에는 뭐 다른 이상 징후 같은 건 없었고,
없었어요. 뭐 아파서 병원 간 적은 없었어요. 없었는데 갑자기 애가 막 뺑글뺑글 돌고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침을 이렇게 막 이래요. 그러다가 이제 발작해가지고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서 다니는 병원에 이제 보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무래도 좀 심상치 않으니까 빨리 저기 데리고 오는 게 낫겠다 이래가지고 11월 15일 날 데려간 거예요.
그럼 원래 다니시던 병원에서 오아시스를 어떻게 알고 찾아오시게 된 건지.
뭐
아, 그 네이버에 그 아반광고라는 카페에서 이제 병원을 조금 찾아보다가 이제 여기서 수술하신 분들 후기도 좀 있고 해서 그분들 이제 여기 그 아찌 보호자님이라고 계시는데 그분한테 제가 채팅도 좀 많이 걸어보고 여쭤보고 하다가 좀 자세히 알게 되고 이제 상담이라도 받아봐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오게 됐어요.
모찌 같은 경우는 발작 증상을 주증으로 내원을 하게 되었고요. 뇌수두증에는 크게 선천적인 뇌수두증 그리고 후천적인 뇌수두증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모찌 같은 경우는 2살 정도 되었을 때 이런 증상들이 보이기 시작해서 MRI를 찍게 되었고, MRI 상에서는 뇌실 확장, 그러니까 뇌 안에 뇌척수액이 고여있는 공간이 커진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뇌수두증을 진단을 받았을 때는 일단 뇌수두증의 원인이 무엇인지, 그리고 보이고 있는 증상이 과연 어떤 부분에서 연관이 있어서 생기는 증상인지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 약물 치료와 또는 수술적인 치료로 나눌 수가 있는데, 보통은 약물 치료 같은 경우는 스테로이드제나 이뇨제 이런 것들을 쓰게 되는데, 이런 약물 치료로도 우리가 일시적인 효과를 볼 수는 있지만 장기간 썼을 때는 또 그로 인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는 점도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막 발작했을 때 동네 병원에 일단 갔어요. 그래서 바로 입원하고 또 이제 MRI를 했는데 일단은 뭐 이제 약을 써가지고 먹여서 입원을 한 며칠 하다가 와가지고 집에 와서 한 4일은 괜찮더라고요. 근데 그 다음부터 이제 계속 발작이 수시로 나가지고 약으로는 안 되겠다, 이제 수술하는 게 낫겠다. 이제 MRI 찍었을 때도 아무래도 약은 한계가 있다. 결국은 수술하는 게 나을 것 같다는 <clears throat> 약간의 그 의견을 표시를 하시더라고요. 약으로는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오니까 결국은 수술로 가는 게 좀 유리할 거다, 더 빠를 거다 하는 그런 의견을 살짝 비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때 약으로 좀 이제 하려고 며칠 해봤는데 그것도 며칠 지나니까 막 계속 그 병원에서 있다가 오늘 나왔는데 바로 그 다음날 발작하고 다시 또 병원에 입원하고 이러면서 이제 수술 아무래도 하는 게 좋다, 주치의 선생님이 또 결단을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때부터 이 병원을 찾기를 시작한 거예요.
모찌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증상이 워낙 자주 보였었고 심하게 나타났었기 때문에 항경련제, 그리고 스테로이드제, 이뇨제 이런 여러 가지 약물들을 썼었거든요. 그런 약물들을 쓰면서 이제 좀 증상을 완화시키다가 이제 저희 병원에 내원하게 돼서 수술적인 치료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딸이 여기 이제 뭐 유튜브도 보고 채팅도 하고 이러면서 알게 돼서 이제 예약을 해가지고 방문을 했는데, 막 그 마음이 저희도 이제 막 애도 어린데 발작하는 이런 거는 또 생각지도 못했는데, 뭐 처음에는 정말 죽는 줄 알고 밤이고 낮이고 엄청 울었어요. 하늘이 막 정말 노랗게 보이고 자다가도 깨면 엄두가 안 나고 정말 막막했었죠. 그런데 이제 여기 병원에 와서 상담을 받고 나서는 뭔지 이게 그 안정감, 병원에 뭐 이렇게 청결, 자상함, 뭐 또 여러 가지 의료 저런 이제 기구들 뭐 이렇게 선생님 이게 실력 있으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안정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이제 좀 하루 정도 여기다 할 거는 거의 이제 90% 들었는데, 그래서 조금 이제 망설여졌어요. 근데 약을 이제 지어갔지. 처음에 이제 약을 동네 약을 먹어, 동네 병원에서 약 지어준 거는 먹어도 발작을 하는데, 여기서 그때 이제 약을 일단 그러면 한 3일치를 지어갔어요. 근데 그 약 먹고부터는 애가 이게 발작은 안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저 선생님이 정말 잘 보시나 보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저희가 이제 뭐 이제 딸이 검색을 계속 해봤어요. 여러 가지 막 그 경험들, 뭐 체험담 들어온 거, 뭐 직접 채팅도 해보고 이러다가 이제 저희가 신뢰감이 생기면서 맡겨도 저희가 이제 살 수 있다는 그런 뭐랄까 그런 신뢰감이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로 하자 이제 까지 결정해서 와서 하게 됐는데, 뭐 여러 가지 친절하심도 그렇고 아무튼 안심이 되면서 하기는 잘했다는 생각이 100% 거의 들었어요. 병원 선택을 참 잘한 것 같아요.